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아, 뭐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 앙!
토깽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다시 즐거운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다린이 뭐 먹어요?
응. 응,
너무 더워서 아이스크림 먹고 있죠?
응.
아이고, 우리 나린 씨는 또 뭐 하십니까?
얼.
요즘에 매일매일 얼음을 달고 살아요, 우리 나린이. 자, 여러분, 그동안 비가 한 달 내내 내려서 저희가 수영장에서 물놀이를 못했잖아요. 드디어 날씨가 화창해졌어요. 자, 나리야 열어줘 볼래? 짜잔! 우와, 날씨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이렇게 재난 문자까지 왔거든요. 나리야, 다린아, 오늘 35도 넘는다고 야외 활동을 자제하라는데 우리는 더위를 이길 만한 무기가 있죠?
응, 물놀이.
맞아요! 수영장 드디어 오픈을 합니다.
입니다.
와, 그리고 나리 다린이를 위해서 엄마 아빠가 특별히 준비한 게 있어.
뭐지?
아주 신나는 거.
뭐?
수영복을 입고 나와야지. 올라가봐야 알겠죠? 오, 번개보다 빠르게 수영복!
자, 그렇게 나린이 다린이는 옥상으로 올라갑니다.
우와! 우와!
오, 이게 뭔가요?
뭐야?
이게 뭘까? 아빠한테 물어봐.
엄청 재밌는 거지.
민크래프트?
미끄럼틀? 맞아요. 슬라이드.
이게 바로 나린이 다린이를 위해 준비한 슬라이드인데요. 사실은 대형 워터 슬라이드를 해주고 싶었지만 놓을 자리가 없어서 아쉽게도 이걸로 대체를 했답니다. 자, 그럼 아빠가 준비하는 동안 물놀이를 해볼까요?
우와! 아!
오, 이건 뭐야?
대형 워터 슬라이드를 준비 못한 아쉬움에 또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다람쥐통 튜브예요.
뭔가 이거? 오, 거대한 튜브가 나타났다. 다린아, 나린아, 엄마 아빠가 너희를 위해 준비했어.
고민할 거 없이 물속으로 직행합니다.
아, 오, 시원하겠다. 시원하겠다. 자, 이게 하는 방법이 있어, 다린아.
이렇게.
올라가서 한 명씩 해야 돼요. 한 명씩. 둘이 같이 하면 다쳐요. 그래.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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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못 잡아.
자, 옆으로, 옆으로.
잠깐, 아, 이렇게.
맞아요. 그래서 다람쥐처럼 구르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올라가. 드디어 알아냈어?
과연 방법을 알아냈을까요?
맞아요. 굴러. 아! 구르는 건데. <laughs> 이거 균형 잡기 힘들구나.
일단 균형 잡는 연습을 먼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나린이가 도전합니다. 굴러봐.
과연 나린이는 한 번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오오오오오오.
역시 태권소녀 최나린, 운동신경 하나는 끝내줍니다.
승부욕에 불타오른 다린이 다시 한번 재도전을 하는데요.
여기를 보고 앞에를 보고 그 다음에 굴러야 되는 거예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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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역시 쉽지 않죠?
엄마?
급기야는 튜브 속에 갇히고 맙니다.
다리 갇혔는데요?
엄마 잠깐 잡지 마봐.
어떻게 하시게요? 어떻게? 아!
새로운 튜브에 신이 났습니다. 이 정도면 나린이 다린이 시원하고 즐겁게 놀게 해주기 성공인 것 같죠?
자, 올라오기 도전하시는 겁니까?
아이고, 이번에는 올라오기 도전까지 합니다.
못 올라오시는군요. 왜 이렇게 못 올라오시죠? 저기요, 저기요. 우리 뭐?
왜 엄마한테 화풀이를 하는 거냐? 이번에는 저에게 뭔가를 주문하는데요.
나리 다린이 뭐해? 왜 이렇게 귀여워?
다치지 않게 해줘.
다치지 않게? 아, 이거 밀어달라고요? 알겠어요. 오, 아! 아차가, 아차가.
다치게 해줘. 내가 해줄게.
자!
튜브 하나로 정말 잘도 놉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손님. 손님, 오! 당신은 갇혔습니다.
해줘.
갇혔습니다. 여기 얼굴 사이 봐봐. 갇혔어. 못 나와, 못 나와. 엄마도 간다. 재밌는데요?
재밌죠?
네. 아!
잘 샀죠, 제가.
잘 샀습니다. 아, 드디어 올라왔어. 다리도. 아, 이거 좀 수영장이 좁은데요? 큰 수영장 사주세요.
거기까지는 아직 제가.
너무 좁아.
자, 이거 한번 해보시죠.
아, 다 왔어요?
저희가 다람쥐 튜브로 신나게 노는 동안 아빠표 슬라이드가 완성이 됐는데요. 오, 길이가 꽤 길어요.
짜잔!
우와, 여기 물 나오는 게 신기해.
우선 반응이 좋은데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쭉 미끄러지면 돼요.
어디를요?
여기를 바꿔서 쭉 미끄러지세요.
이걸 밟고?
예. 그 상태에서 발로 쭉 밀어보세요.
앞으로 안 나가는데요? 오!
뭔가요? 왜 전 안 되죠?
안 나가는데요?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laughs> 일단은
하나, 둘, 셋! 아! 뭡니까? 하나, 둘, 셋!
얘들아, 엄만 틀렸다. 먼저 가. 자, 그리고 잠시 후 토깽 패밀리에서 빠질 수 없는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치킨 내기? 만약에 지면은 토깽씨가 이기고 다린이가 지면 다린이가
남자팀, 여자팀 합시다. 일단, 나리, 다리 연습 해보세요. 연습.
오, 아까보다 많이 나가. 역시 연습을 하면 잘 되는군요.
이렇게 연습하던 나다리는 갑자기 깜짝 제안을 하는데요.
나다린데 토토부부 하자.
뭐?
나
엄마 아빠가 키가 훨씬 커.
싫어.
너네 둘이 편한다고?
어.
너네들 그럼 치킨 살 돈 있어요?
난 9,000원.
9,000원이나 있어?
9,500원.
진짜? 치킨
다린이도 돈 많아.
살 수 있어?
응.
진짜지?
어.
아, 알았어요. 후회하기 없기?
어차피 우리가 이길 거니까. 맞다.
어머, 이거 혹시 도발?
어차피 우리가 치킨 다 먹기 할 때 하나야.
뭐라는 거야?
자, 그렇게 대결이 시작됩니다.
시작! 뭐야?
어머, 토니님, 너무 승부욕에 불타는 거 아닙니까? 이번엔 나린이와 저의 대결입니다.
어떻게 아까 전에 저같이럼 뒤로 쭉 빼야 되나요? 한 이 정도면 될까요?
아, 저 끝까지 가주세요.
저 끝까지요? 진짜요?
끝까지 갑니다.
진짜요?
네. 준비!
시작!
아, 저 끝까지 가주세요.
저 끝까지요? 진짜요?
끝까지 갑니다.
진짜요?
누나 승!
어? 어?
누나 승!
아, 차고.
누나 승!
토깽씨 졌어요.
네. 뭐야, 내가 키 더 큰데.
졌어요.
봐봐, 엄마 팔 쭉 뻗어.
제가 진 걸 굳이 확인시켜주는 다린이입니다.
<laughs>
굴욕인데요, 굴욕.
무슨 분데요? 치킨은 누가 쏘나요?
예? 그래, 이긴 사람끼리 다시 한번 붙죠.
다시 한 번.
토니님, 토토부부의 명예를 걸고.
화이팅!
나다리 들어!
준비! 시작! 뭐야? 와, 토니님 어떻게 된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누나 승! 누나 승!
엄청 비슷한데?
누나 승!
아! 1cm 차이 나린이가 승리했어요.
진짜요?
아! 뭐예요? 아까 그 실력 어디 갔어?
잠깐만 봐봐.
치킨 사줄게.
응.
<laughs>
그때 갑자기 토니님이 뭔가를 제안합니다.
번외로 저희가 치킨 사는 걸로 돼 있잖아요.
네.
토깽 씨가 사건, 토니가 제가 사건.
아, 왜요?
그거 한번 해보죠. 번외 게임으로.
하나, 둘, 셋.
아!
아빠 승.
아, 저 끝까지 가주세요.
저 끝까지요? 진짜요?
끝까지 갑니다.
진짜요?
예예, 다들 즐거워 보이시니 치킨은 제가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 후 저에게 행운이 찾아왔는데요. 바로 나린이 친구 연준이네가 놀러왔어요. 이게 왜 행운인지 궁금하시죠?
와우. 맛있겠다. 소세지 봐, 소세지 봐. 오늘 치킨 안 먹어도 되겠다, 나린아.
야.
어? 그지? 치킨 안 먹어도 되겠는데요, 토니님? 우리 안 싸도 되겠는데요?
<laughs> 왜요, 왜?
아, 잠깐만 있어봐. 토깽씨가 쏘는 거 아니었어요?
안 먹어도 돼요. 오늘 배불러요, 이거 먹으면. 배불러. 너무 배불러. 우와, 배부르다.
토깽씨 돈 굳었네요.
와, 배부르다.
토린 여러분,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해주세요.